좌표 평면에다가 점을 한번 찍어보자고. 자, 여기가 X축. 자, 얘가 Y축. 자, 사, 삼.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삼. 자, 요점. 응? 자, 여기가 사, 삼.
네,
음, 자, 얘를 제 쭉 더 음. 처음에 X축에 대해서 대칭하라. X축 여기 있어, 그지?
네,
그럼 요 길이가 같게 대칭, 움직인 거야. 수직으로 지나서.
네,
이렇게. 그럼 여기에 Y좌표가 마이너스 삼 되겠지.
네,
그러니까 사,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 자, 두 번째 Y축. 여기가 Y축이야. 자, 그럼 이 길이가 같게 대칭하는 거야. 그럼 여기의 좌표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를 점 B라고 하면 마이너스 사, 삼. 됐지?
네,
자, 원점 대칭은 X축 대칭하고 Y축 하거나 Y축 대칭해서 X축 대칭하거나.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갔다가 이렇게 한번 간 거야, 그지?
네,
여기겠네, 여기.
네,
그러니까 여기를 C라 하면 얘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응?
음,
그래서 A라는 점, B라는 점, C라는 점 이렇게 할 때 여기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 그럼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자, 밑변 이만큼이 밑변이 되겠지.
네,
팔이네, 팔. 그 다음에 이만큼이 높이가 되겠죠.
네.
그 높이는 육. 이렇게 약분하면 사 되니까 사, 육에 이십사.